자, 우리 이제 말씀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인데 지난주 우리 말씀 요약하면 시련과 마귀의 시험을 잘 구분하여 대처하자. 가장 작은 것에서부터 마귀는 시험한다. 내가 늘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을 이용해서 마귀는 시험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배가 고프셨기 때문에 마귀의 첫 번째 시험은 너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서 먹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그러니까 가장 작은 것, 우리 육체가 때로는 필요로 하는 가장 작은 것에서부터 마귀는 시험할 수 있다. 나의 욕심을 이용하는 미혹하는 마귀를 대적해야 되고 내려놓음이 승리의 중요한 열쇠입니다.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지 않는 이상 우리는 끊임없이 마귀의 미혹 가운데 빠집니다. 예. 욕심을 내려놓아야 미혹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마귀의 목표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이간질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도 그렇게 접근을 했죠. 너가 이것을 따먹는 날에는 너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예. 그렇게 유혹했습니다. 나의 정체성을 흔들어 이기적으로 바꾸게 됩니다. 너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의 아들을 보고 의심하게 만드는 겁니다. 끝으로 시험을 이겨야 십자가의 길 사명을 갈 수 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이 마귀의 시험을 이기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자, 우리 옆에 분하고 한번 이렇게 인사하세요. 시험을 이깁시다 하고 한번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인데 요한복음 13장에서 17장 사이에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제자들에게 간곡하게 당부한 중요한 말씀들이 있어요. 그리고 17장에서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말씀의 요점을 어떻게 보면 기독교의 핵심적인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가르친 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예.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이 신앙을 새롭게 좀 바꿔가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잠깐 언급한 대로 미국 애즈베리 University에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매스컴에서도 오고 대학교에 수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예배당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 예배당에 들어가기 위해서 6시간, 7시간씩 줄을 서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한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채플 시간에 설교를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임할 때까지 떠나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나갔어요. 20, 30명의 대학생들이 거기에 모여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근데 성령께서 그 자리에 오셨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성령께서 그 자리에 임하셨습니다. 그들은 알 수 있었어요. 성령이 오심을 느낄 수 있었어요. 확신할 수 있었어요. 성령의 세미한 음성 가운데 들을 수 있었어요. 그들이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거기 있던 학생들이 다른 학생들을 불러오기 시작했어요. 교수들도 몰려왔어요. 이게 무슨 일이냐? 그 자리에 성령의 임재하심이 그들을 변화시키기 시작했어요. 훌륭한 설교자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훌륭한 찬양 인도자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성령의 하나님이 그들의 영혼을 파고들기 시작했어요. 마치 사도행전 2장에 그들이 영적으로 깨어나고 하나님에 대한 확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고 하는 이것이 이 속에서부터 확신으로 넘쳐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한 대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영적인 목마름을 느낄 수 있는 인간들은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야만이 만족함을 느낄 수 있어요. 아멘. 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예. 목마른 우리의 삶, 우리의 영혼들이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그것이 채워졌어요. 그래서 그들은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이라고 하지 않고 필요에 따라서 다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의 경제 공동체까지 이루어진 거예요. 오늘 이 마지막 때에 어떤 모습일까요? 요엘서 2장에 말씀한 대로, 예언한 대로 말세에 내 남종과 여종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겠다고 약속했어요. 지금 미국에서 한 대학교에서 20, 30명이 모여서 기도했던 그 자리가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성령의 임재하심을 체험하고 또 자기 교회로 가고 자기 대학교로 가서 그 주위에 성령의 부흥이 불길처럼 지금 번지고 있다고 합니다.
1900년대, 1800년대 말에 미국의 무디라고 하는 부흥사를 통해서 대학마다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유명한 대학들, 하버드 대학, 프린스턴 대학, 유명한 그런 대학들 학생들이, 젊은 학생들이 무디 목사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은혜 받기 시작하고, 그들이 26, 27, 30 젊은 나이에 의사도 있었고, 그런 그 사람들이 선교사로 자원하기 시작했어요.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에 들어왔어요. 선교사로 왔어요. 그래서 1900년대 초에 한국의 한 선교사를 통하여 회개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 선교사님이 울면서 자기의 죄를 공개적으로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그 가운데 성령이 임하셔서 그 자리에 다 울음바다가 되고 회개의 사람들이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그 불길이 번져서 우리나라에 큰 부흥이 일어났어요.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부흥을 맛볼, 맞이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예. 준비가 되셨습니다. 정말 사모하십니까? 예. 저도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키질을 하는 것을 압니다. 키질. 예. 오줌을 싸면 씌워주고 소금 얻어오라고 하는 그 키 있잖아요. 그 키를 가지고 키질을 합니다. 키질을 하면 쭉정이는 날려서 점점 점점 점 바깥으로 떨어져요. 알곡은 점점 점점 안으로 모입니다. 예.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 정말 하나님께 붙어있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점점 점점 더 은혜 가운데 들어갑니다. 그러나 내 마음을 세상에 빼앗기고 세상을 쫓아가고 적당히 믿고 대충 믿고 미지근하게 믿으면, 그러면 점점 점점 더 세상으로 빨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정신을 정말 바짝 차려야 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성령께서 나를 붙들어 주세요. 예. 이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우리가 믿어야 돼요.
오늘 벌써 두 번째 거를 했네요. 예. 예수님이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에게 간곡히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성령에 관한 말씀을 14장, 15장, 16장에 걸쳐서 계속 성령, 보혜사 성령을 소개하셨어요. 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그래서 성령에 충만하면 예수의 충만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영을 충만히 받고 문을 활짝 열고 나가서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증거하기 시작했어요. 요한복음 16장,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예. 보혜사 성령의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보라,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분이다. 그렇게 예수님을 소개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까지 당부한 것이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려라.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여러분, 기독교 부흥의 역사를 보면 사람이 만들어내거나 꾸며내거나 어떤 감정적인 어떤 흥분을 만들어서 이뤄낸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어떻게 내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겠어요? 성령께서 역사하신 거예요. 성령께서 임하신 거예요. 저는 모태신앙이었지만 예수에 대한 확신도 없었어요. 그런데 고등학교 1학년 때 성령의 기도회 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확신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그 확신이 임하였을 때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제 인생을 그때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하나님, 저를 바칩니다.
그래서 선교사가 되려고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예. 저를 변화시킨 성령의 하나님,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성령의 아니고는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없음을 여러분 깨닫고 성령의 하나님을 사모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마지막 말씀 가운데 핵심적인 말씀이 또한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 계명을 주셨어요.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이 계명을 예수님은 새 계명을 내가 너희에게 준다, 그렇게 말씀하면서 사랑하라고 하는 계명을 주셨어요. 요한복음 13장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 그것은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그 계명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계명입니다. 요한복음 15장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인 순복을 하셨어요. 심지어 말씀하시는 것조차 행동하시는 것조차 아버지의 뜻에 다 맡기셨어요. 예수님이 임의대로 하지 않으셨다고 고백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 거하셨어요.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 하나가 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는 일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계명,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이 계명을 잘 지키는 겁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이 사랑이 식어진다고 했습니다. 상처를 받기 때문에 사랑이 식어진다 그랬어요. 사랑이 왜곡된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사랑이 식어지지 않도록, 여러분 교회 안에도 사실 세상과 다를 바가 없어요. 다 각자 개인 플레이, 알갱이와 같은 신앙생활이에요. 교회 안에도 개인주의예요. 사랑이 가장 넘쳐나야 되는 교회가 개인주의예요. 정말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기도해주고, 그런 모습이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꼭 가져야 될 그러한 모습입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이렇게 인사하세요. 사랑하며 삽시다. 끝으로 세 번째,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이름으로, 이제부터는 내 이름으로 구해라. 왜 이제부터라고 하는 시간을 말씀하셨을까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예수님은 십자가를 염두에 두시고 이제부터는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예수님은 자신의 육체를 찢으심으로 우리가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이제 성령의 하나님을 받을 수 있는, 성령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수 있는 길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만드셨어요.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막힌 담을 무너뜨리셨어요. 하나님과 우리와 성령의 하나님과 우리는 이제 하나가 되었어요. 예. 자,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 뭘까요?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저들도 하나가 돼서 아버지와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예수님은 기도하셨어요. 요한복음 17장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여기서 얘기하는 때가 이르렀다고 하는 말, 아들을 영화롭게 하라는 말은 십자가의 때가 되었음을 말씀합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는 사건을 말해요. 아들을 영화롭게 하옵소서. 그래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자, 예수님은 이 마지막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면서 설교하시면서 부탁하시면서 예수님이 누구인 것에 대하여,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함을 얻는 것에 대하여 강조하셨어요. 그것을 강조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가 되면 하나님 아버지가 구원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을 세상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교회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사람의 공동체입니다. 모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피로 우리가 한 형제 자매가 된 거예요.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는, 부탁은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서로 사랑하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서로 사랑하라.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이제부터는 내 이름으로 구하라. 예, 하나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가장 귀한 생명을 십자가의 제물로 내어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끝이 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 내주 감화 감동하심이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머리 위에 저들의 일터와 가정 속에 이 민족과 우리 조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